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자, 시뮬레이션 게이트 화속성 40단계 공략. 그래서 이번 주에 화속성이 오면서 또 페른 써가지고 해볼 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그래서 화속성, 수속성 이제 두 가지가 이번 주도 약점 속성인데, 그래서 둘 다 쉽게 가능하고, 그래서 낭만과 용기와 자신감의 시뮬. 그래서 가보자. 그래서 흰투력 기준으로 해서 하시면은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약간 익혀나가시는 단계다 라고 하면은 그 권장 투력의 85% 이상이 흰투니까 맞춰가시면은 편하다. 그래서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시뮬은 항상 책 재화를 얻기 위해서 꼭 깨는 게 중요하다, 무조건. 그래서 단계별로 약간 대표적으로 40단계랑 35단계 흰토는 157만이랑 137만 요거고, 그래서 헌터별로 뭘 써야 되냐 지금. 그래서 어쨌든 페른을 사용하는 조합인데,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화속성 브레이커로서는 우기 또는 슈타르크를 사용해주는 게 좋고, 그래서 굳이 약간 둘 중에서 고르면은 우기가 조금 더 낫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어서 저도 우기를 사용해볼 거고, 체력 기반이니까 체력 높게 해서 욕망팔을 사주고, 그래서 효과가 그 욕망이는 그 자신의 스킬 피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딜 넣는 브레이커들은 항상 요걸 찾아야 된다. 특히 또 이 조합에서는 치확이나 CP가 충분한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욕망팔을 사주고, 그래서 서포터인 프리렌한테는 저번 주랑 똑같이 방어력 높게 해가지고 근위사랑 페리사 해서 이렇게 사주면 되고, 그래서 이슬라나 성진아가 차던 거 이렇게 주면 되고, 만약에 어쨌든 흰토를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 투력을 위해서 흰토가 된다면은 요거를 찰 수도 있다. 그래서 세 번째 페른. 그래서 이번에 한번 처음 사용해보는데 화속성 딜러로서 공격력 기반으로 해서 어쨌든 이 친구가 마나가 금방 고갈나는 친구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QT를 하면서 헌터를 굴리면서 쓰기 때문에 그래도 딜적인 부분을 위해서는 흑요석을 찾아주는 게 맞긴 맞다. 그래서 저주사랑 흑요석을 찾아주고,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래서 이거는 이후에 그 스탯 세팅하는 부분에서 자세하게 보죠. 그래서 코드 같은 경우도 사실상 항상 비슷한데, 그래서 항상 1순위는 보호막 피증, 치확 CP 이쪽이고, 그래서 이런 느낌이다. 그래서 코어 강화 목표는 페른을 쓰기 때문에 우기도 그렇고 약간 일반 스킬이나 코어 위주로 해서 챙겨주면 되고, 최대한 경로를 할 때는 전투 위주로 해가지고 코드를 얻어서 하면 된다. 그래서 보통 성진우 마지막 보스 전에는 에피소드 한 다음에 정비소 가지고, 그래서 초반에는 어쨌든 처음에 코드 3개를 먹으니까 그때는 reroll을 최대한 두 번만 쓸 수 있고, 그 이후에 전투 한 번 더 한 다음에 정비소에서 코드 4개 얻고 처음에 정비소 가는 느낌.
그래서 아까 코어 같은 경우는 보통 그 치명타 100% 적중 요거랑 뭐 일반 스킬 했을 때 코어 활성화 요거를 하는데 챙겨주는 게 좋고, 그래서 궁극기 같은 경우도 그래도 다들 매 사이클마다 궁극기 좀 자주 써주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QT 데미지 증가나 궁극기 초기화, 그래서 요거 두 가지는 사실상 어떤 조합을 써도 그래도 궁을 아예 안 쓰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챙겨주면 좋다. 그래서 일반 스킬 두 개는 마나 무한에서 좋고, 그래서 화속성 팀이기 때문에 화속성 피승, 그래서 화속성 코드 챙겨주고, 그래서 upscaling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국밥인 친구고, 그래서 아까 말했던 헌터별 스탯 세팅하는 방향성. 그래서 스탯에서는 그 페른이 mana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마소감으로 해결이 되는 친구가 아니어서 이 친구는 약간 추마를 좀 챙겨주거든요. 그래서 추가 마력 최소 4000에서 6000 정도는 줘야 된다. 그래서 4000을 줄 때 딜 사이클이랑 약간 6000 이상 줬을 때 딜 사이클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좀 이게 추마를 챙기면은 그만큼 다른 스탯이 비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4000을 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 코어를 약간 추마를 두 개를 차가지고 약간 6000을 줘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각각의 아까 말했던 기반 스탯을 챙겨주면서 그래서 보러 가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치확 같은 경우는 시뮬은 8000에서 10,000에서 12,000 정도까지 주고, GP는 190에서 195, 200% 사이 한 다음에 그 이상까지 주고, 그래서 시뮬 같은 경우는 방관 피승 같은 경우는 둘 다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피승 세팅을 하되 방관을 챙기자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래서 1순위가 약간 30, 30 이렇게 주는 거고, 2순위는 20, 40 약간 이렇게 주는 거다. 그래서 우기 같은 경우는 체력 기반이니까 체력 높게 해서 주면 되고, 그래서 10만에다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12,000에 200에 30에 남는 거 피승 이렇게 줬고, 그래서 프리렌 같은 경우는 방어력 기반이니까 방어력 높게 해가지고 치확 7000에 어차피 서포터니까 GP 200에 방관 30에 피증 40 약간 이런 느낌으로 줬고, 페른 같은 경우는 공격 기반이니까 공격 높게 해서 49,000, 추마 같은 경우는 앞에 말했던 것처럼 4,000 이렇게 줬고, GP 200에다가 방관 30에 남는 거 피증, 그래서 이렇게 해준 느낌이다. 그래서 투력 세팅 가이드. 그래서 아까 한 봤는데 스탯도 스탯이지만 어쨌든 흰 투력을 맞추기 위해서 투력을 최대한 챙겨가는 게 중요해서 아티 중에서는 약간 뭐 체퍼나 방퍼, 공퍼로 된 거였죠. 이런 것들 약간 추가로 바꿔주면은 어쨌든 기반 스탯이 아니어도 이렇게 해주면은 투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뭔가 코어 20레벨에 계시다고 하면은 그 프리렌한테 몰아주면은 투력이 많이 차겠죠.
어차피 딜 같은 경우는 거의 우기나 페른이 넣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코어 종류도 간단하게 보면은, 그래서 우기 같은 경우는 악마 악마 이빨을 사거나 또는 그 신규 코어 치확 그 주는 거 요거 속성 맞는 거 계시면은 요것도 살 수 있다. 파수꾼도 살 수 있고, 마찬가지로 프리렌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약간 20레벨짜리를 다 줘도 되고, 악마나 눈동자 산 다음에 악마의 이빨 이렇게 사면 되고, 페른 같은 경우는 그 파수꾼을 차거나 그 치확 주는 거 또는 악령을 찬 다음에 악마의 이빨, 그래서 이렇게 차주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거에 이제 추마 하나 차줬고. 오케이, 가보자. 준비는 끝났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게이트 프리셋 해가지고, 그래서 프리셋 관리로 해서 그 투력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시뮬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면 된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아까 157만 이상 해가지고 그 40단계 흰투력을 맞췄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됩니다. 프리셋 관리에 가서 요거로 보면 되고, 오케이, let's go. 궁극기의 저기와 요거랑 1%랑 코어 이거, 페른이 약간 코어를 난사하는 친구여가지고 요것도 괜찮긴 하겠는데요. 요거로 해야겠다. 그래서 코어 공격 강화. 그래서 요거로 해주고, 오케이. 이번 거는 무조건 구해야겠네요. 오케이. 예, 두 번에 여기서 다 써야 된다니. 한 번 더. QT 했을 때 궁극기 증가, 데미지 증가, 요게 그나마 나으니까. 그래서 요거 챙겨주고. 그래서 오늘도 코드 5는 많이 슬펐다. 가자. 일반 스킬 썼을 때 5% 증가. 오케이, 요거로 가자. Good. 그래서 이거로 우기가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전투로 가지고, 그래서 코드 3개 먹고 1개 더 먹고 정비소 가고.
現れました。
아, 이게 화속성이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일반 스킬 약점 속성 피해증 30% 증가 요거로 가죠. 아니야, 아니야, 우리의 코드는 좋아. 그래서 코드 4개를 얻고 정비소로 갑니다. 아무리 봐도 코드가 암울하긴 한데, 오케이, 가보자.
始めましょうか。
그래서 400개 가지고, 요거 아니면 요건데, 그래도 우기를 생각해서 일반 스킬로 가는 게, 일반 스킬로 가자. 오케이. 일반 스킬로 가자. 그래서 일반 스킬 피증 15% 요거 해주고 가자. 맞죠? 일반 스킬 있어가지고 약간 우기도 그렇고 페른도 해줄 거라.
始めましょうか。
가자. 그래서 첫 번째 이번 주 중간 보스는 차해인이죠.
빠르게 끝내드리죠. 強そうです。
그래서 일단 요거 먼저 저 피했는데요, 선생님. 괜찮습니다. 그래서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하면서 20stack 쌓아주고 코어 한 다음에 E 쓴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쓴 다음에 코어하고 궁.
それじゃあ始めよ
오케이. QT 한 다음에 Q하고 코어하고 궁.
う。終わ らせるよ。
입국하면서 QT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입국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한 다음에 궁.
時間の動かないでください。これで終わりです。始めます。
아, 맞죠. <laughs> 피하면은 더 많이 때리면 되지. 사실 적응 중입니다 지금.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있으면서 QT.
それじゃあ始めよう。
오케이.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하면서 QT.
邪魔だよ。
오케이.
時間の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하고 코어하고
これで終わりです。
요거 피해주고 E 끊어 쓴 다음에 코어하고 Q하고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laughs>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T 하면서 깨고.
これで終わりです。動かないでください。
오케이. 야야, 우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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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야. 오케이. 다행이다. 그래서 E 한 다음에 오케이 코어하고 <laughs> 궁. 아, 맞죠.
それじゃあ始めよう。
최대한 이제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어하고 사실상 오늘 페른 처음 사용하는 거여가지고, 예. 그래서 입국하면서 이렇게 QT하고 이제 60stack 다 쌓았기 때문에 그래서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
行く。行きます。動かないでください。そろそろ始めます。
가자.
そこまで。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방금 Q 피했네요 상대가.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T. 오케이. 가자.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하면서 QTE하고 Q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하면서 QTE하고.
それじゃ あ始めよう。邪魔だよ。行きます。
그래서 페른이 다 해줍니다. Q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한 다음에, 그래서 추마 4000으로도 충분하다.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망했는데요, 잠깐만. 뭐지 이거? 뭔가 사기를 단단하게 당했는데 이거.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중간 보스를 깨서 깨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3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1번이요? 네, 마나 무한. 오케이, 마나 무한으로 가자 우리. 사실 이 조합에서는 치확이 필요 없긴 해가지고 이미 페른 프리렌만 해도 넘쳐서. 그래서 요거 하고 전투. 그래서 마나 무한 돼가지고. 오, 화속성. 화속성이 코어했을 때 운석이 발생한다. 요게 나중에 전설 찍어주면은 코어 난사해가지고 엄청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일반 스킬 있으니까 요거 할까요? 그래서 아까는 약간 실리를 선택했으면은 지금은 낭만으로 간다. 오케이, 요거로 가자. 지금은 낭만으로 가자. 맛있다. 오, 일반 스킬 썼을 때 코어 활성화. 그래서 코어를 진짜 난사하자. 오케이. 거의 페른이 써가지고 코어 공격했을 때 코어 데미지 증가. 그래서 앞부분에서 코드 안 좋았던 거 뒤에서 많이 했습니다. 맞아요. 페른이 그냥 시즈 탱크처럼 시즈 해가지고 야무지게 딜 넣습니다, 이 친구. 브레이크 했을 때 약점 속성 피해 증가. 제가 기억하기로 이번 주에 그 두 번째 중간 보스가 강태식인가로 듣긴 했는데, 200개여가지고 뭔가 굴리기가 싫은데 <laughs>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이거? 나중에 진우 모드 갔을 때 요거 쓰긴 하니까 요거로 해야겠다. 그래서 진우 모드에서의 딜량을 보기 위해서 또 200개일 때 안 굴리는 게 더 좋서 굿 가자. 방금 보니까 궁극기 쓸 때 있는 것 같아요. 희귀에서 전설. 사실 이거 같은 경우는 페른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긴 해가지고, 요거다. 전설로 바로 가자. Good. 그래서 코어도 그 두 개 전설 찍으면은 코어 데미지 증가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도 한번 노려보자 일단. 그래서 두 번째 중간 보스 바로 패러 가보죠.
始めましょう。
강태식일 텐데 맞죠? 강태식이죠 이 친구.
따라란. 요거 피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T Q 코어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하고 QT. 그래서 일단 빠르게 프리렌으로 기절시키고 코어 한 다음에 궁 쓰고 입국한 다음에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한 다음에, 그래서 일단 60stack부터 쌓아줘. 일단은 35, 그래서 55 한 다음에 궁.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Q하고 코어하고 E 한, 안돼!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그래서 한번 바꾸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 아, 입국으로 한 번에 Q하고 코어하고 E 쓰고 코어하고 Q 코어. 얘한테 발동했네요. 그 코어 많이 쓰는 거. 그래서 코어 쓰면서 궁 하고 E 쓰면서 이번에 딜 많이 넣었어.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코어 E 코어. 오케이, 갔네. 그래서 이 사이에 약간 사이클 걸리는 느낌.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하고 코어하고 입국하면서 QT. 아, 요거 잠깐 스택 유지, 스택 유지. 오케이, 됐다. 그래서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그래서 가능하면 약간 60stack을 좀 유지해주는 느낌으로 하면 좋다. Good. 그래서 궁 써주고, 그래서 약간 앞에 그 우기나 프리렌을 최대한 사이클에 빨리 굴려가지고 그 시간을 벌어줘야 돼요. 그래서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그만 넘어져 친구야. 입국하면서 QT. 그래서 Q하고, 그래서 다음 사이클이 끝나겠죠. 그래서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
それじゃあ始めようか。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
終わらせるよ。
약간 아슬아슬하긴 한데 맞죠. 그래서 입국하면서 QT하고, 사실 페른 열심히 싸우는 모습 보고 있었죠.
点も乱れない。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 하면은 싹 졸트라크 하면서 Q하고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そこまで。
그래서 이렇게 한번 페른 한번 열심히 써봤습니다. 그래서 성진우 때 약간 확실한 모습을 극한에 피했을 때 요거는 한번 쓸까요? 일단 화속성 원소 피해 가진 궁극기를 했을 때 운석이 발생한다. 어? 요거 할까? 요거 하면 나중에 그 D양 보기 좋은데 브레이크 한 뒤에 1000% 증가. 그래서 한 번에 데미지 우겨넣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싹. 아, 그래도 낭만과 자신감의 용기의 시뮬인데 가능하죠. 가위바위보. 그래서 여기 약간 무승부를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수집품 주기도 좋지만 일단 지지는 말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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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어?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다. <laughs> 아, 저기 넘어가네. 와, 당했다. 아, 보자기 할걸. 안돼. 주먹 괜히 했다.
敵が現れました。
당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진우 모드 혼내주러 가자. 그래서 일단은 그 boosting 한 개 전설 찍어주면 되고, 그래서 한 개 더 찍어줄 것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코드가 코어가 하나 궁극기가 있고 요거 하나 궁극기가 있는데, 그래서 코어 두 개 전설을 찍으면은 그 피해량 특을 주는 요게 있어가지고 3초마다, 그래서 요거를 꼭 해야 된다. 그래서 5% 증가 요거 하면 되겠죠. 그래서 코어 난사 해줄 거니까 가자 가자. 그래서 코어랑 일반 스킬 둘 다 챙겨놓고 Good. 가보자 가보자.
요거 피하고 QT 한 다음에 Q하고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하면서 깨주고 코어 한 다음에, 그래서 지금 이제 버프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브레이크 했을 때 빠르게 지금 페르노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하고 오케이 입국하면서 QT하고, 그래서 Q 어쨌든 60stack 쌓아야 되니까 코어하고 입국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 그래서 60stack 한 다음에 궁 써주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끊고 코어하고 Q하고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Q하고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그래서 변신할 때 바꾸면은 제일 좋거든요. 일단 그래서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그래서 70% 이하로 내려와서 69% 되면은 그 변신하니까 그때까지 까주고 오케이. 그래서 입국하면서 QT하고, 사실 일찍 바꿨어야 되긴 했습니다. 페른 버프 때, 프리렌 버프 때문에. 하지만 니킹 니킥 니킥. 그래서 낭만은 어쩔 수 없다.
それじゃあ
그래서 낭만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 그 성진우가 변신할 때만 QT 쓰죠.
終わらせるよ。
<laughs> 그래서 Q 한 다음에 코어, 안돼 얼었어. 그래서 페른 동상입니다. 나중에 약간 그 프리렌 동상처럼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하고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궁. 근데 뭔가 열심히 때리는 것 같은데 시간은 많이 안 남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그래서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하지만 우리는 저주를 샀기 때문에 점점 세집니다. 오케이. 그래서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그래서 변신하니까 QT. 코어 E 한 다음에 코어 Q하고 코어하고 궁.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입국한 다음에 궁을 안 썼네.
그래서 Q하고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코어 E하고 코어하고 Q하고 코어하고 E하고 코어하고.
動かないでください。そこまで。これ で終わりです。
그래도 한 1분은 남지 않을까. E하고 코어하고
体に力 が入りません。
오이 오이 오, 일단 Q궁 변신하자. 오케이.
動かないで。
오이 오이. 그래서 입국하면서 오케이 QT 해가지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E 한 다음에 코어하고
それじゃあ始めようか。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궁하고.
終わらせるよ。
그래서 시뮬이 약간 진짜
行くよ。行きます。
예전에 그 추억이 있기 때문에 뭔가 시간이 많이 남았으면 좋겠어요. 살짝 E하고 코어하고 Q 한 다음에 코어하고.
始めます。
사실 요즘에 좀 멀티스레드 이후에는 난이도가 올라간 편이어서 그래도 한 1분에서 2분?
そこまで。
요 정도만 남아도 많이 남는 편이긴 한데 뭔가 조금 더 남았으면 하는. 사실 엄청 열심히 했는데 <laughs> 그래도 재밌게 했다. 그래서 이번 주 시뮬 페른이 야무지게 잘 켜줍니다. 그래서 추마도 생각보다 걱정 많이 했는데 진짜 한 4천만 돼도 충분해서 그래서 한번 추마코 하나 사주면은 일 잘한다. 그래서 흑요석 문제없다. 그래서 요렇게 깨고 오 131렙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교환소도 밑에 세 개 다 샀네. 그래서 축돌 초월석 그리고 선택상자 성진우 무기설계도 헌터 전무만 다 사주면 되고 나머지는 약간 모아두죠. 그래서 요즘에 약간 저기서 코어 에테르도 사고 있긴 한데 이게 효율이 많이 안 좋아서 아마 다음부터는 안 사지 않을까. 코어 선택 상자에서만 채워도 솔직히 충분해서 에테르 같은 경우엔. 그래서 이렇게 이번 주 시뮬레이션 게이트 40단계 화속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시뮬에서 뵙도록 하죠. 요즘 시뮬 속성이 자주 바뀌어서 약간 매주 매주 새로운 느낌도 있긴 한데, 그래서 다음 주는 느낌상 다음 주에는 아마 화속 그래도 그대로 있을 것 같아서 화속성으로 해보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다.